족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2025년도 을사보가 출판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쓴 편집 후기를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이 족보가 3권입니다. 3권 제일 후미에 제가 편집 후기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편집 후기. 우리 족보의 시원은 12세 영원공 휘 사우공께서 경상도 도사 발령을 받고 경상도 일대를 순시하던 중에 창원을 순시하니 창원 황씨가 도사가 내려왔다, 도사가 되어서 내려왔다 하면서 창원에 많은 선비들이 모였습니다. 도사가 족보를 찾는다는 소식이 널리 퍼지자 그중 창원 황씨인 황원이라는 사람이 족보를 가져왔습니다. 창원 황씨들이 족보죠. 그게 1519년 11월 25일 일입니다. 이 족보를 근거로 1526년 병산에 증조부이신 봉대공 휘 전 사당에서 찾아낸 가첩과 비교하니 딱 일치되었기에 기뻐하시며 족보를 편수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나 관직에 매인 몸으로 방계의 모든 족친들을 족보에 실어서 그 줄기를 찾아서 기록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세조 증 군부판서 휘 영열공의 직계만을 기록하는 족보를 1527년 1월 세자 시강원에 계실 때 완성하셨습니다. 사세조께서 창원을 떠나 고려의 수도 개성에서 응양군에 몸담아 벼슬을 하시니 창원과는 거리가 멀어서 창원의 다른 형제들과는 자연히 멀어지게 된 것은 개성에서 100여 년 세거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1392년 이성계의 조선개국으로 7세조 중랑장공 휘 성자 후자께서 개성을 떠나 순흥으로 삶의 터전을 옮기니 7세조 중랑장공께서 영주의 터를 잡으신 후 120여 년이 지나 조선시대에 접어들어 우리 문중에서 최초로 12세 영원공께서 과거에 응시하여 장원급제하시고 경상도 도사로 순시를 가셨기에 족보를 발간하기에 이르렀으나 창원에 있는 사세조의 모든 형제들과는 연락이 끊겼기에 사세조의 직계만으로 족보는 만들어졌습니다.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후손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어디에 사는지도 모르기에 족친들을 찾고자 1607년에 족보를 만드니 이것이 정미보입니다. 그러나 정해보를 만든 지 80년이 지나서 모든 일족 모두를 찾기는 역부족이어서 여러가지 아쉬움을 남기고 9번의 족보가 더 발간되었습니다. 문제는 3세조 대상공 휘 석조께서 시조이신지 아니면 대상공의 할아버지이신 정조호장공 휘 양자충자께서 시조이신지 이것도 정립이 되지 않은 채 정조호장공을 경원시하고, 그러니까 정조호장공인 시조 양자충자 할아버지를 경원시하고 대상공파라고 수백 년을 선조님들은 알고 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우리 문중을 창원황씨 호장공파로 알고 있는데 우리 문중에서만 대상공파라고 해왔으니까 세상과는 따로 가고 있었습니다. 2024년 8월 26일 호장공 대종회 정기총회에서 창원황씨 호장공 대종회 정기총회에서 족보에 1세 고려 의양군 정조호장 휘 양자충자공을 시조로 기록하도록 변경하였고 문중 명칭을 호장공계로 의결하였습니다. 창원황씨는 호장공계 시조 휘 양자충자, 시종공계 시조 휘 충자중자, 해산보험공계 시조 휘 석자기자이다. 그 윗대 선대 세계는 알 수가 없습니다. 1963년 한국황씨 중앙종친회가 창립되면서 한국황씨 도시조는 학상홍 휘 락, 평해황씨 시관조 기성군 휘 갑고, 장수황씨 시관조 장수군 휘 을고, 창원황씨 시관조 창원백 휘 병고라고 하여 그렇게 알고 60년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나 신라 유리왕 시기에는 창원 지역엔 골포국이 있었기에 신라왕이 창원 지역에 사는 황씨들에게 자기를 줄 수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니 기성군 휘 갑고, 장수군 휘 을고, 창원백 휘 병고, 시관조에 관하여는 그 시대 실존 인물인가에 대해서는 사실관계가 불분명합니다. 필자는 나의 선조 누구인가를 찾기 위하여 중국 하북성 장자구시 탕록현에서 황제 헌원공을 최초의 황국이 있던 중국 산서성 태원시 분향현에서 태시조 황운공의 역사를 찾아봤고 중국 하남시 황천현에 있는 황국고성을 방문하였습니다. 중국에서는 2014년 황국사가 발간되었고 그 책에 한반도 최초로 도래한 분이 기원전 356년 중국 진나라 성상이시던 황경 또는 황경수공이며 황씨 한국황씨 시조다 라는 내용을 중국인 황씨 중시조라고 불리는 충신군 황헐공의 근거를 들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황씨 시조와 창원황씨 시조는 황경수공이 한반도에 최초로 오신 분이고 마산 창원 지역에 거북구자가 들어있는 지명들이 많음을 근거로 황경수공이 골포국의 국왕이셨다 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면서 골포국은 마산 창원 지역에 있던 나라이니 우리 황씨와는 필연적 연관성이 있기에 황경수공이 한국황씨 시조이며 창원황씨 시조라는 근거가 됩니다. 이러한 황씨 역사를 살펴보죠. 황제 헌원공의 탕록지방과 시조이신 황운공의 분양지역, 그리고 황천현의 황국의 유적지가 복원된 곳이 있는 황국고성을 역사 탐방하였던 것입니다.
2025년 을사보를 발간하면서 편집 후기로 지난 8년간의 문중 역사 공부가 헛되지 않게 기록을 남기고 앞으로 대한민국 황씨 종친총회에서 한국 황씨 시조와 평해 장수 창원 황씨 시조가 바르게 정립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선조님 전에 엎드려 고하며 누구도 하지 못했던 내용을 기록할 수 있는 것도 선조님들의 은총을 입었다고 생각하면서 삼가 편집 후기를 전합니다. 2025년 3월 호장공 28세손 황병렬 배상. 네, 이 족보, 우리 2025년 족보는 총평과 그리고 1권, 2권, 3권이 있습니다. 그 3권은 1권, 2권, 3권은 자손록이라고 그러는데 자손록 말미에 제가 편집 후기를 써놓은 그런 내용입니다. 2024년 1월부터 2025년 5월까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족보 사업을 하면서 이제서야 족보가 출판되었네요. 그래서 며칠 후면 전부 다 족친님들께서 족보를 받아보실 겁니다. 인터넷 족보를 하신다 그러니까 뭐 족보 서책이 뭘 필요하냐, 인터넷만 보면 될 건데 이런 생각을 하시고 사실상 족보를 신청하신 분이 겨우 이제 113분입니다. 족보를 신청하신 분이 113분이에요. 그런데 수단 신청을 하신 분은 뭐냐, 몇 명이냐, 한 250명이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 140명이 족보를 구입하지 않으신 것이죠. 인터넷으로 물론 자신의 족보에 어떻게 올라와져 있는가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어떻게 인터넷 족보에서 어떻게 내가 올라져 있는가, 또 나의 조상은 누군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족보책, 이 족보책, 인쇄된 족보책만은 하지 못합니다. 족보책은 넘겨보면서 나의 친척이 누구고 나의 사촌, 육촌, 팔촌, 그리고 나의 지파 사람들이 누구고 이런 것을 한 번에 훤히 볼 수가 있는데 인터넷 족보로는 사실 그것이 굉장히 불편하죠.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인터넷 족보로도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뭐 지파조가 누구며 그리고 지파에 어떤 분이 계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족보책처럼 펼쳐보면서 아, 이렇게 우리 족보가 이렇게 만들어졌고, 그리고 우리 문중엔 어떤 어떤 지파가 이렇게 있는데 지파조들은 누구고 나랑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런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족보책입니다. 족보책을 아직도 구입을 하지 않은 분이 많죠. 그런데 일단은 대종회 차원에서 족보책은 족보책을 사시겠다는 분에 대한 접수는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대종회 차원에서는 족보책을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140여 분이 족보책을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족보책을 아주 구할 수가 없느냐? 구할 수 있습니다. 한동출판사 황문식 우리 부회장께서 100권 이상의 책을 더 인쇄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은 20만 원에 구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현재 이 서책을 인쇄하는데 황문식 부회장께서 손해를 보고 출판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족보책 값을 한 30만 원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황문식 부회장께서 내가 돈을 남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문중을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냥 25만 원에 족보를 판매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족보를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황문식 부회장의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황문식 부회장께 전화를 주시면은 25만 원의 족보책을 발송해 드릴 것입니다. 아직 인터넷 족보에 대해서 제가 이 족보 편찬위원회 회사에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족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그걸 보시다 보면 뭔가가 좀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아, 서책 족보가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또 서책 족보 한 권을, 한 지를 이렇게 후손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다. 그런 것은 정말 족보책 한 질이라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다. 그런 것은 내가 부모로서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어떤 재산적 가치를 물려주는 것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족보를 구입하겠다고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황문식 부회장님께 연락을 하시면 족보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 대종에서 판매했던 20만 원이 아니고 25만 원을 주어야지 족보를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족보책을 받아서 읽어보고 그러니까 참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족보책은 한글로 전부 다 기록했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도 전부 다 족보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예전의 족보는 봐봐야 한문으로 해서 읽을 수가 없어서 어린 아이들이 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번 족보는 전부 다 한글로 편집했기 때문에 아이들도 조상님이 어떻다는 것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2025년 족보 이전에는 설명도 부족했는데 전부 다 해설을 한글로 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아, 우리 문중이 이렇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2025년도 을사보를 발간하는데 정말 우리 전 회장님이신 황윤진 전 회장님께서 고생이 많았습니다. 뭐 저도 덩달아 조금 일을 하긴 했지만은 우리 황윤진 회장님처럼 그렇게 정말 밤잠을 안 자가면서 이렇게 노력을 하지는 않았고 나름대로 신경은 좀 많이 썼습니다만은 아무튼 족보를 발간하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족친 여러분들께서 이 족보를 받아보시고 읽어보시면은 아, 옛날하고 좀 달라졌구나 이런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배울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